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고난을 받은 후 3일 만에 부활하리라 여러 차례 말씀하셨지만 당시에는 제자들조차 어리둥절 믿지 못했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야 그를 믿고 죽기까지 따랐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며 그의 예언을 믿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예언 중 희미한 빛의 대답을 찾는 사람들이 어둠 속에서 불꽃 토끼를 찾을 것이다 라는 모호한 문장을 가지고 1793년 프랑스 혁명 당시 루이 16세가 베르사유 광장에서 참혹하게 처형된 것으로 해석함으로 대단한 예언자로 추앙하고 있습니다. 해석에 논란이 많은 후발적인 해석입니다. 성경의 예언은 애매모호한 문장을 사후에 억지로 해석해서 예언이 성취된 것처럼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주 분명하고 명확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5절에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는 말씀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분명히 예언한 내용들입니다. 예를 들면 이사야 35장 5절과 6절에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니라 라는 예언과 이사야 26장 19절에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는 해석의 여지가 없는 아주 정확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이사야는 예수님 오시기 800년 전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탄생도 아주 분명하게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것을 예언하였기에 해석의 여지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도 시편에 수도 없이 예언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고난을 받은 후 3일 만에 부활하리라 여러 차례 말씀하셨지만 당시에는 제자들조차 어리둥절 믿지 못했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야 그를 믿고 죽기까지 따랐습니다. 애매모호한 문장을 가지고 후발적인 해석을 통하여 소수의 사람들이 주장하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는 관심을 갖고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왜 성경에서 해석이 전혀 필요 없는 정확한 부활에 대하여는 고개를 갸웃거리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사탄의 계략이 먹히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사탄의 계략에서 벗어나려면 주님이 부활하심과 마지막 날 우리 모두가 부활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